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실시간 방송에서 그토록 기다리던 70K 갑니다. 목요일 방송이었거든요. 그리고 뭐 리플 영상 남겨드리고 했는데 좀 좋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네, 이제 좀 좋은 움직임이 나와줘서 70K 지금 두 번째인데 일단 3월 8일 분석글 이후에 전체적으로 움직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퍼펙트 영상이고요. 여러분들 좀 재미로, 단순히 재미로 봐주시면 이런 관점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3월 8일이었어요. 금요일 날이었고요. 여러분들 롱 포지션 전략이었습니다. 요게 파동상으로 봤을 때 추격 롱이었어요. 추격 롱 전략이었고, 이게 초록색 지지선, 그러니까 보라색 지지선이었는데 조금 아래로 요 구간 밀리면 좀 크게 다음 구간이 65.9K까지 떨어질 수 있는 자리였거든요. 범위가 67298이었는데 65.9K까지 빠지면 좀 크게 내려갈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요거 이 다시 손절가로 했습니다. 초록색 결과적으로 위로 받쳐주는 형태이긴 한데 일단 67.2, 67298 롱 진입, 그리고 상단에 타겟가 68870 추격롱 이후에 68.8K 1차 타겟 top 구간 70.9K 2차 타겟이었습니다. 2차 움직임 나오기 전이고요. 여러분들 움직임 나온 이후 확인해 보겠습니다. 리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 쭉 눌러보시면 주말에는 한 두 번 정도 누르셔야 됩니다. 여기 67298 추격 롱 진입한 이후에 쭉 올라가 줬어요. 1차 타겟에서 2차 타겟이 조금 모자랐어요. 그리고 일단 전략 1차 정리 타겟 도달 이후 쭉 밀리면서 마무리. 두 번째로는 2번 구간 이제 횡보 구간 설명드렸었는데 숏은 따로 안 잡았습니다. 숏은 따로 안 잡았어요. 왜냐면 이 상태로 지난번에 전고점 때 한번 장난을 쳤기 때문에 두 번째에선 계속해서 말아 올릴 수 있어서 숏은 진행하지 않았고요. 2번 구간 제가 횡보할 수 있는 자리 롱 대기, 여기가 65933 65.9K였습니다. 여기 터치하고 주말 동안 반등 쭉 나오면서 오늘 지난주에 발생한 갭 구간 돌림 이후에 쭉 쏴줬어요. 전체적으로 금액을 확인해 보면요, 여러분들 일단 67298 롱 진입 이후 현재 top 구간 도달했죠. 가격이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현재 자리까지 최대치 롱 진입 이후에 롱 유지하신 분들은 여기 한 차례 뭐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4273.5불 수익 달성. 두 번째로는 여기 2차 타겟에서부터 현재 자리까지 롱 들고 계신 분들은 총 5092 5,092불 수익 달성입니다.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갭 되돌림 나와줬죠. 지난주에 발생했던 갭이 68403, 68.4였는데 오늘 추가 일봉 생성되고 일봉 주봉 생성되면서 터치 조금 뒤로 뺄게요. 9시가 여기에 생성된 이후에 갭 되돌림 이후에 급반등 중이고요. 여기 구간 돌파하게 되면 다음 타겟은 good 구간인데 74K 정도가 되네요. 74039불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일단 영상 정리해드리고 쇼츠 영상까지 남겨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큰일 났네요. 네. 오늘 지금 전고점 세 번째 돌파 중인데 어떻게 될지 오늘의 전략에서 뵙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